운동보다 강력, 뱃살 줄이는 채소 여섯 가지. 아무리 운동을 해도 안 빠지는 뱃살 나이 탓만 하셨나요? 사실 어떤 채소를 먹느냐에 따라 뱃살이 줄어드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오늘은 전문가들이 꼽은 뱃살 줄이는 채소 여섯 가지 알려드릴게요. 하나, 브로콜리, 몸속 염증을 줄이고 내장 지방을 감소시킵니다. 특히 설포라판 성분이 지방을 쌓이게 하는 염증 물질을 낮춰줘요. 둘, 당근, 씹는 것만으로도 칼로리를 더 소모합니다. 단단한 질감 덕분에 음식의 열 발생 효과가 높아져 신진대사가 활발해져요. 셋, 상추, 루테인이 풍부해 복부 지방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내장 지방을 줄이는 효과가 연구로도 확인됐어요. 넷, 피망, 허리둘레 체지방, 엘디엘 콜레스테롤까지 줄여줍니다. 루테인 덕분에 뱃살 빼는 식단에 큰 도움이 돼요. 다섯, 비트, 섬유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높이고 식욕을 줄입니다. 장 건강을 개선해 체중 유지에도 탁월하죠. 여섯, 시금치, 장 건강과 소화에 좋은 섬유질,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특히 내장 지방 감량에 효과적이에요. 운동만으로는 안 빠지는 뱃살 채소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채소 여섯 가지 식탁 위에 자주 올려보세요. 내장 지방과 허리둘레가 변하기 시작할 거예요.